네, 안녕하세요. 톡투류 블록체인 뽀개기 김주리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요, 블록체인과 가상화폐에 대한 궁금한 모든 것을 함께 해결해 주실 PAYANPAY 류도현 대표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가상화폐에 대해서 좀 이제 제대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네.
가상화폐가 뭐예요?
가상화폐. 단어 그대로요.
네.
가상. 실존하지 않은 화폐라고 표현하면 뭐 좀 반발이 많을 수도 있겠는데 실제 실물이 없는 화폐를 보통 가상화폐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네. 어,
다른 말로 이제 요즘 등장하는 개념이 암호화폐라는 말도 많이 쓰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실물화폐라고 하면 돈, 그냥 보여준 돈이고요.
아, 음,
전자화폐랑 가상화폐를 혼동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물론 이게 저만의 개념일 수도 있지만 전자화폐는 이미 쓰고 계세요. 카드 쓰고 계시죠.
그쵸.
네, 그 다음에 계좌 이체하지 않습니까?
예. 음,
현금을 주는 게 아니라 전산상에서 돈이 움직이고 있죠.
음,
전자화폐라고 볼 수 있고요. 가상화폐는 그 다음에 나온 이제 개념인데 실존하지 않는, 그러니까 실질적인 어떤 현물이라든지 이런 게 없고 또 현물을 근거로 하고 있지 않은 가상화폐, 그 중에서 또 이제 대부분 다 암호화되어 있는 화폐를 가상화폐라고 보통 이해하시면 조금 부족하겠지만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지금 현재는 가상화폐가 곧 비트코인인 것처럼 나와 있어요.
네. 네.
실제로 그런데 종류가 어느 정도나 되나요?
네. 종류가 제가 세보다가 말았는데요. 제가 한 600개 세다 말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제가 한번 그 시간이 남아서 그런 가상화폐를 많이 정리해 놓은 곳에 가서 페이지를 막 넘기면서 세봤는데 600개가 넘게 세다가 말았어요. 네. 굉장히 종류가 많고요. 다만 이제 그거를 분류할 때 그렇게 다 분류하면 힘드니까요.
네, 네.
보통 비트코인을 이야기하고 알트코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비트코인 말고 비트코인 이후에 나온 또는 비트코인을 카피했던 가상화폐들을 알트코인이라고 하고요.
아,
요즘 더러는 개념 중에 이제 이더리움은 그것과 좀 분리해서 비트코인을 이야기하고 알트코인을 이야기하고 이더리움은 다른 개념으로 분류하시는 분들이 더러는 계세요.
아, 그럼 알트코인에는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알트코인도 종류가 너무 많아서 이름을 다 대기도 뭐 벅찰 정도로 종류가 굉장히 많고요.
음,
비트코인 이외의 코인들을 알트코인이라고 부른 거예요, 그냥.
비트코인, 이더리움 말고.
그렇죠.
그럼 뭐 리플이나 뭐 이런 것들도 알트코인.
그런 것도 alt로 많이 불렀는데 보통 요즘은 alt로 많이들 부를 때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이 적어도 뭐 흔히 우리가 이름을 알만한 1위에서 5위 막 이렇게 들어오는 가상화폐를 제외한 나머지를 alt로 부르는 분위기가 조금 있어요.
음. 아, 그러면은 지금 1위에서 5위를 달리고 있는 그 가상화폐는 어떤 게 있죠?
네. 지금 일단 비트코인이 있고요.
네, 1위가 예.
그다음에 1위가 비트코인이고 2위가 이더리움일 거고 순위를 계속 조금씩 바뀌고 있는데요.
음, 네.
그리고 비트코인에서 파생된 비트코인 캐시라고 있어요. 그게 순위권 내에 있고 이더리움에서 파생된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는 게 있고요.
아, 음.
그리고 리플이 있고 요즘 나오고 있는 대시 뭐 이런 식으로 일단 정의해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우리 PAYANPAY의 엑스바이더리움은 어디쯤 있나요?
네. 저희는 아직 없습니다. 왜냐하면 네, 저희는 아예 순위에도 없는 이유가 저희는 아직 이거를 공개를 완전히 다 해서 흔히 말하는 거래소에 상장시킨 내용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금액이나 어떤 전체 마켓 볼륨이나 이런 걸 확인할 수가 없지요.
아, 그 순위에 없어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저희는 순위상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음. 그러면은 투자하신 분들이 불안해하지 않으세요?
네.
요즘 워낙 사기니 뭐니 말이 많아서.
어, 아니요. 저희는 개념을 반대로 잡고 있어요.
어.
왜냐하면 이런 거죠. 조금 뭐 저희 회사 이야기긴 하지만 가상화폐를 하시는 분들이 이런 말씀을 좀 쉽게 하세요. 우리 가상화폐는 비트코인을 잡을 겁니다. 아, 그럴 수 있어요. 제가 아니라고 말 안 하겠지만 그러면 비트코인이 처음에 등장을 해서 지난 8, 9년 동안에 일어났던 모든 일들에 대한 스토리가 본인들한테도 있어야 돼요.
음.
그래야 가능한 거예요.
음.
근데 이 날짜를 줄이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스토리는 없어요. 첫 번째 전 그걸 지적하고 싶고 그 대표적인 스토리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저는 싶은데 가상화폐 비트코인 자체도 가장 처음에 여기다 가치를 부여한 거는 어떤 사람이 계산을 했대요.
음. 네.
비트코인 한 개를 캐는데 전기료가 얼마 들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처음에 비트코인의 가격을 정했어요.
어.
그리고 나서 그 안에서 많은 등락폭이 있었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실제로 비트코인에서 말하는 피자 데이라는 용칭을 쓰는데 네, 비트코인 10,000개 넘는 걸 주고 누군가가 피자를 샀어요.
피자데이요? 네. 음.
누군가 그걸 보내줬어요, 피자를.
네.
그래서 그걸 비트코인에서는 피자 데이라고 표현을 해요.
아.
이때 이게 다른 의미로 하면 실제 현물 거래가 처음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오.
저는 그때부터 가격이 형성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다른 모든 가상화폐들, 거의 지금 대다수의 가상화폐들은 결제가 먼저 되고 실제 현물로 거래되는 것 쪽에는 많이 이야기가 없어요. 일단 거래소에 먼저 올리는 거, 빨리 현금화할 수 있는 거, 빨리 돈이 돌아가는 것 쪽에 관심들이 있으셔서 그쪽으로 많이 개발하시는데 뭐 저희 회사에 투자를 하셨거나 저희 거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저희랑 충분히 마인드가 같기 때문에 뭐 요 내용으로 다들 당연히 거래가 먼저다라고 이해를 하고 계십니다.
어. 어. 음. 아, 그러니까 거래 먼저 뚫려야 진짜로 현금이 오가는 게 의미가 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불안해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요.
네. 네.
앞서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가상화폐는 이렇게 만져볼 수 없는 가상의 화폐다 이렇게 설명하셨는데 전 들으면서 약간 슬펐거든요.
네. 네. 네.
안 그래도 이렇게 아무리 그 전자화폐라지만 사실은 제 손에 이렇게 진짜 화폐가 쥐어주는 일들이 별로 없어요.
네, 네.
열심히 일을 해도.
그렇죠.
왜?
네.
근데 이게 정말 가상화폐가 되면 너무너무 이렇게 그 감각이 많이 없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심지어 이것이 그러면 게임머니나 아니면 사이버머니처럼 이렇게 뭔가 감각이 없이 사용되지 않을까라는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음. 우선은 뭐 가상에 대한 논란은 좀 접어두고 게임머니랑 사이버머니랑 아주 큰 차이가 있죠. 게임머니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만든 회사에서 얼마든지 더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만약에 뭐 어떤 온라인 게임을 내가 이제 하고 있다 그러면 갑자기 뭐 흔히 그 게임 용어로 드랍률을 높인다고 하는데 100원 나오던 게 1,000원 나와요. 예를 들어서. 그럼 가격이 떨어지겠죠. 가치가 떨어지는 겁니다. 반대로.
아, 인플레이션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렇죠.
예.
반대로 1,000원 나오던 거를 막 줄여요. 또는 그 게임머니를 쓸 수밖에 없는 이벤트를 하기 시작하면 흔히 말하는 게임상에서도 유동성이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돈이 점점 마르기 시작하니까 가치가 올라가죠.
네.
어떤 게임은 초기에 게임 신서버를 딱 열리면 그 게임머니 하나가 실제 우리 1원하고 똑같이 거래되는 것도 있어요. 초기에는 돈이 많이 없으니까.
네.
돈이 많이 없는데 선점하고 싶은 애들이 돈을 많이 사들이니까. 자, 그렇게 되죠. 그래서 게임머니나 사이버머니는 발행 주체가 있기 때문에 문제인 거예요. 그런데 가상화폐는 처음 예를 들면 그 가상화폐에서 처음 블록을 발행하는 걸 저희가 제네시스 블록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제네시스 블록이 만들어진 다음에 이거를 임의로 조작 내지는 변경을 하려면 이 전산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동의가 있어야 돼요.
아, 게임으로 치면 게임하는 사람들이 동의를 해야 그 가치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모두가. 그렇죠. 그렇죠. 정확하게는 그 게임 서버에 투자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 다 동의가 있어야 돼요.
아,
근데 가상화폐는 불특정 다수가 하기 때문에 사실 그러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쵸.
그렇게 한 사례가 있기는 있어요. 몇 번 사례가 있기는 있지만 그것도 동의가 돼서 하는 거예요.
어,
동의가 안 되면 진행을 할 수가 없지요.
어,
그 얘기는 뭐냐면 주체가 없기 때문에 반대로 정말 시장에서 형성되는 가격인 거예요. 아까 돈을 말씀하셨는데 제가 기억에 맞으면 제가 어릴 적에 그 오락실에 가면 50원을 내고 하루 종일 앉아있던 기억이 있어요.
음,
제 기억에.
오,
근데 요즘 오락실을 가면 100원짜리는 들어가지가 않아요. 500원짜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있죠. 옛날에는 1,000원 있으면 이것저것 사 먹고 나왔던 것 같아요. 슈퍼에서. 근데 요즘 가면 1,000원으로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매대 위에 있는 몇 가지 정도? 껌 한 통 정도밖에 안 돼요.
음,
실제 화폐 가치는 떨어진 거죠. 아까 말씀하신 인플레이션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아, 어,
그런데 가상화폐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어떤 인플레이션에서 조금은 자유롭죠. 왜냐하면 발행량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화폐가 갖고 있는 가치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화폐보다는 점점 금이나 어떤 가치를 저장하는 이런 수단으로 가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뭐 날아가거나 없어지거나 개념이 가상이라고 해서 전체 가상은 아닌 거고요.
음, 아,
그래서 요즘 단어를 바꾸시는 분들이 이거는 가상화폐보다는 암호화폐로 해야 됩니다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음, 아, 아, 그러니까 좀 차별화도 시키고 이걸 본질을 좀 찾아가려고 가상화폐란 그러면 곧 암호화폐다 같은 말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같은 쪽으로 이제 생각하시는 게 좀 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게 사이버머니하고 또 구분이 되려면 실제 이용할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도 조금 이야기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안타깝게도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영어를 잘하시면 쓸 수 있어요.
영어를 잘하시면 네, 해외에 있는 많은 사이트에서 비트코인을 받고 있기 때문에 영어를 잘 하시면 할 수 있고요.
어딘가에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네.
검색을 잘 하시면 이것만 가지고 영어를 여행을 다니실 수도 있어요, 분명.
어,
그런데 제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한 것처럼 내가 그런 걸 몰라도 되게 손쉽게 결제하거나 이런 거는 조금 아직은 맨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과도기거든요, 아직은.
음, 어,
이제 기반이 깔리고 있고 이제 이거에 대한 이해도가 올라가고 있죠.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과도기라서 자유롭게 사용한다는 측면에서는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반대로 아까 말씀하신 게임 같은 경우에 게임 회사가 문 닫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또는 서버를 중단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제가 실제로 겪어봤거든요.
아,
현금을 저도 많이 투자해서 한 게임 회사가 저도 모르게 어느 날 문을 닫는데요. 자, 그러면 그 게임에서 누리고 있던 제 아이템이나 제 화폐들은 못 쓰는 거예요, 그냥.
어, 음,
그런데 가상화폐 같은 경우에는 가상화폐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구성원들이 다 등을 돌리고 문을 닫기 전까지는 유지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구성하고 있는 구성원들이 남아있는 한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운영이 된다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사이버머니나 게임머니보다는 조금 더 사용자 쪽에 조금 더 중점이 있는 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음. 아, 그러니까 사이버머니나 아니면은 게임머니 같은 경우는 회사가 문을 닫으면 끝인데 더 이상 거래 가치가 없는 화폐가 되는데 가상화폐는 쓰는 사람한테 포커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쓰는 사람이 다 같이 불을 태워가지고 없애지 않는 이상은 예, 살아있다.
그렇죠. 네. 네. 남아있으면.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불을 태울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렇죠. 어떤 사람이 그거를 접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가상화폐 가지고 뭐 요런 비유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요렇게들 이야기를 하세요.
어,
옛날에 뭐 요즘도 불법적인 돈들, 마약도 거래했다, 뭐 성매매도 했다 그걸로, 또는 무기 거래도 했다, 뭐 핵제재 할 때 뭐 뒤로 이거를 거래했네, 북한에서 쓰네, 말이 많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그거를 저는 반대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돈은 나쁜데 안 쓰이나요, 그럼? 결론 마지막 최종 수단에는 돈으로 바꿨으면 그 돈도 나쁜데 쓰인 거 아닙니까?
음, 그쵸.
그런데 제가 앞서 말한 마약이라든지 무기나 이런 것들이 저희 일반인들은 상상치도 못하는 금액으로 거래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러면 누군가는 그 금액을 현금을 주고 바꿔줬을 거 아닙니까?
그러네요.
그러면 그만큼의 큰 돈이 들어갔겠죠.
음,
그만큼의 큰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자생이 되는 겁니다. 계속해서. 또 그 이후에 그 금액이 들어간 거를 보고 그것과 전혀 무관한 좋은 곳에 쓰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사고 있고 가치를 저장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아,
아까 예전에 제가 말했던 그림, 1,000억 원짜리 그림, 그건 계속 1,000억일 거예요.
음, 어,
시간이 지나면 더 값이 올라간다고 하죠. 유명한 와인들 창고에 저장해놓고 시간이 지나면 그건 사실 그냥 물이잖아요. 오래된 물인데 그냥 오래된 물이고 오래된 주스예요.
그쵸. 네.
저도 그냥 주스, 감귤 주스 하나 따라놓고 병에 따라놓고 한 100년 보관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그런데 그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가치를 부여하는 이유는 누군가가 거기에 이게 얼마입니다라고 구매를 했고 그거를 근거로 해서 계속해서 가치가 부여가 되고 있거든요.
음,
똑같은 겁니다. 가상화폐도. 그래서 가상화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해서 가치가 부여가 되고 이 가치를 부여하는 게 어떤 정책이라든지 어떤 특정 집단이 아니라 이 가상화폐를 참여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가치가 계속적으로 부여가 되기 때문에 요 과도기만 지나면 사용처도 훨씬 더 늘어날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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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 과도기가 지나면 기존의 어떤 컴퓨터 전산이라든지 또는 기존의 결제 시스템을 상당 부분 대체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가상화폐를 통해서 전 세계의 화폐가 통합될 수도 있겠네요? 아닐까요?
그런 움직임이 있는 걸로는 알고 있어요.
어.
개념적으로. 근데 쉽진 않다라고 보고요.
아. 어.
왜냐하면 가상화폐로 통합됐다는 이야기는 전 세계 화폐가 없어졌다는 것과 거의 비슷한 이야기예요.
음.
가상화폐 하시는 분들이 자칫 오해하시는 게 은행이 앞으로 없어질 겁니다. 아니죠. 은행이 없어지면 내가 가상화폐를 얼마를 벌었는지, 내 가상화폐가 얼마의 가치를 갖고 있는지 결정을 못할 거 아닙니까?
음. 아, 그건 그렇죠.
예를 들면 이렇게 결정할 수는 없잖아요. 오늘 비트코인 하나에 빵을 20개 준대요. 이렇게 계산할 수는 없어요, 저희가.
음.
그렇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비트코인 하나가 뭐 오늘자 기준으로 1,300만 원이에요.
아.
자, 그럼 나는 1,300만 원에 해당하는 가치를 갖고 있다는 걸 은행이나 기존 화폐를 통해서 입증을 하고 증명을 받아야죠.
음.
그래야 가치가 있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기존의 화폐도 아예 없어지지는 않겠네요?
서로 공생하는 관계를 맺는 게 정확한 표현일 것 같고요. 그래서 가상화폐가 완벽한 화폐가 되기에는 약간은 부족한 게 그런 면에서 저는 부족하다라고 봐요.
아.
제도권에 들어올 수는 없기 때문에.
네, 그래서 대표님 이번 시간에는요, 가상화폐가 무엇인지 그 정의에 대해 좀 알아봤고요.
네. 네.
다음 시간부터는 실질적으로 가상화폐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지 활용 그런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음, 네.
괜찮으실까요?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